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끝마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과 연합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믿음을 가지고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놋뱀까지도 다 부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연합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형통케 하시고 블레셋까지도 승리할 수 있게끔 하셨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호세아 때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결국 망하게 되는 그 결론을 얻게 된 것을 생각할 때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하나님과 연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인하여 참다운 신자로서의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열왕기하 새벽 부흥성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6장 찬양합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찬송가 310장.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곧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자를 향하여서 그 눈동자를 그에게 참 관심을 갖고 계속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이와 같은 삶을 살아나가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해주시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를 기쁘시게 여기시고 그리고 그의 삶을 형통하게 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7절에 볼 것 같으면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 연합하였다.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를 떠나지 아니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이 뭐냐? 주여, 주님과 연합하는 것, 이것을 날마다 믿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와 같은 이 하나님과 연합하여 나가는 이 히스기야를 가리켜서 하나님은 그에게 함께 하셔서 그의 삶을 형통하게 하셨다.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이 말씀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이 말씀들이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어쩌다 일어난 일이 되지 말고, 이와 같은 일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일반이 되어야 되고 당연한 것이 되어야 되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연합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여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에 형통하게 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열왕기하 18장을 보면서 참 기쁜 것은 바로 히스기야 왕이 다윗 왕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왕이었다. 정직하게 행하는 왕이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참 당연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어쩌다가 이런 그런 왕이 나오는가? 오늘 여러분, 참 세상이 악해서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은 그런 왕들을 찾아볼 수 없고, 또 남쪽도 비슷한데, 그런데 그 가운데 히스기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 왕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역사를 일으키고 축복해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신다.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자랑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의 오실 소망을 기다리고 재림을 기다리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 당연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오늘 우상을 섬기고 세상에 빠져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여기고, 주여, 우리가 비록 적고 우리가 비록 부족한다 할지라도 오늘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시게 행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아까 하나님과 연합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왕이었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히스기야가 행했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상을 섬기는 모든 것들을 제거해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산당들을 제거해버리고 또한 나중에 무엇까지 없앴느냐? 모세가 그 놋뱀을 들어서 누구든지 그 놋뱀을 쳐다보면 나을 것이다. 광야에서 뱀에 물려서 죽어갈 때 모세가 구리로 놋뱀을 만들어서 누구든지 이 놋뱀을 쳐다보면 나을 것이다 할 때 그 쳐다본다고 무엇이 낫겠는가? 그러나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놋뱀을 쳐다볼 때 그들 죽지 아니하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사람들은 그 놋뱀을 무엇을 했느냐? 참 우상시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병이 나았는데, 그리고 죽지 않았는데, 그런데 그들은 그 놋뱀을 우상시해서 모시고 있었는데 그까지도 부셔버렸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4절에 볼 것 같으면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이 놋뱀이라는 뜻인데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뭐냐? 우상들 그것을 깨뜨리고 하나님 외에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에게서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 외에 다른 어떤 수단들, 형상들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 것처럼 착각하게끔 하는 이런 우상적인 것들은 다 깨뜨려 버렸다.
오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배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은혜를 주십니다. 힘을 주십니다. 새롭게 하십니다. 병이 낫게 하십니다. 오늘도 새 마음 새 뜻을 가지고 우리 성령님께서 성령의 은사를 우리에게 주셔서 지혜와 지식과 믿음과 병 고치는 은사와 또한 예언의 은사, 영분별하는 은사, 방언과 방언, 통역의 은사 등 은사들을 주시며 성령의 열매들을 맺게끔 오늘 이 시간에도 임마누엘 함께 하신다는 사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믿고 오늘 이 새벽 부흥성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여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이 시간에 우리는 정말 내 안에 있는 우상적인 것, 또는 세상을 좋아했던 것, 하나님이 싫어하는 이 모든 것 다 제거해버리고 깨끗하게 씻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언약으로 붙잡고 나갈 때 오늘도 우리의 삶에 놀라운 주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삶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오늘 히스기야 왕 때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 그럼에 반대로 바로 이스라엘은 호세아 왕 때에 결국 망하게 되죠. 9절에 볼 것 같으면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그리고 난 다음에 3년 후에 바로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11절에 보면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한 결과 이스라엘은 결국 앗수르에 망하고 포로로 잡혀서 여러 이방의 성들에게 흩어지게끔 만드는 그 결과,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끝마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과 연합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믿음을 가지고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놋뱀까지도 다 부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연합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형통케 하시고 블레셋까지도 승리할 수 있게끔 하셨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호세아 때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결국 망하게 되는 그 결론을 얻게 된 것을 생각할 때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하나님과 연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인하여 참다운 신자로서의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가 정직히 하고 우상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이 일들이 이렇게 참 귀한 일이고 당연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은 길을 가지 아니하는 것을 볼 때 오늘 저희들도 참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고 이 복음을 증거하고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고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이 일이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데, 주여 이 일을 맡게 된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힘 주시고 새 은혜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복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치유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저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이 다 씻어지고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복음을 위하여 오늘도 순종하며 사는 귀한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게 하시고 무너진 말씀의 제단들이 세워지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유튜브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말씀 듣는 사람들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일에 형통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은혜가 지금부터 영원토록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과 연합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형통해지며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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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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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